대구광역시의회 교육위원회는 제303회 임시회 기간 중인 지난 9월 7일 노후화된 중앙도서관을 전면 리모델링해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한 국채보상운동기념도서관을 방문했습니다. 국채보상운동기념도서관은 1919년 개관해 전국에서 두 번째로 100주년을 넘은 공공도서관으로 올해 7월 재개관해 지역의 정보 제공 및 시민의 문화생활을 함께하는 소통의 공간이 되고 있는데요. 현장을 방문한 교육위원회 위원들은 먼저 도서관장으로부터 리모델링 및 도서관 명칭 변경 등 재개관 추진 경과와 도서관 운영 현황에 대해 보고받았습니다. 이어 1층과 2층의 국채보상운동 역사와 더불어 대구 시민의 이야기를 다룬 국채보상운동 아카이브관과 독서, 교육, 체험 등으로 활용되는 3층과 4층의 도서관 시설도 함께 점검했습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도서관은 기존 7개 자료실을 통합한 종합자료실과 인물자료실을 새롭게 구축하고 개인용 PC 활용, 이용자 스스로 도서를 검색, 대출, 반납할 수 있는 시스템 등을 갖춰 시민의 편의성을 증대시켰습니다. 교육위원회는 국채보상운동 기념도서관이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된 프로그램 및 평생교육 강좌 운영, 각종 문화행사 개최 등을 통해 대구의 자랑스러운 국채보상운동 정신을 되새기고 대구 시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열린 역사 문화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해 주길 당부하며 현장 방문을 마쳤습니다.